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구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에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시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잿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열왕기상 십구 장 바로 앞장인 십팔 장에서는 엘리야와 이방 선지자들의 대결한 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엘리야 한 명과 팔백오십 명의 바알 그리고 아세라 선지자들과의 대결이었습니다. 팔백오십 대 일의 싸움, 일 대 팔백오십의 싸움. 수적으로는 분명 큰 열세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큰 승리를 허락하셨습니다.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늘에서 불을 내려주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엘리야가 기도하니 삼 년 반에 길었던 가뭄이 끝이 났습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승리 뒤에 위기가 찾아옵니다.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고 말겠다 하고 나선 것입니다. 이에 엘리야는 가능한 멀리 멀리 도망합니다. 북이스라엘의 국경을 넘어 유다로 넘어갔습니다. 유다 땅 중에서도 남쪽에 있는 브엘세바까지 도망했습니다. 거기서 그치지 않고 광야로 하루길을 더 도망가 어느 로뎀나무 아래에 누웠습니다. 십구 장 사 절 말씀은 엘리야가 거기서 죽고자 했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참 이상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를 경험하고 가뭄이 그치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한 것이 바로 얼마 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엘리야는 그때의 모습과는 너무 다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로 말미암아 승승장구하던 모습이 아니고 광야 한 가운데에 있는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바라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친히 먹을 것을 주십니다. 일어나 먹으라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기운, 그 음식을 먹고 기운을 차린 엘리야가 간 곳은 다른 곳이 아닌 호렙산이었습니다. 여러분, 호렙산이 어떤 산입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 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을 내려주신 산, 그 산이 바로 호렙산입니다. 다시 말해서 호렙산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즉 출애굽을 기억하게 하는 장소입니다. 거기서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놀라운 장면을 보게 하십니다. 갑자기 크고 강한 바람이 불었습니다. 그 바람은 산을 갈라버릴 만큼, 바위를 깨트릴 만큼 강했습니다. 뒤이어 큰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또 모든 것을 다 삼키고도 남을 만큼 큰 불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바람, 지진, 불, 이 세 가지 이미지는 모두 출애굽 여정을 떠올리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큰 바람으로 홍해를 가르셨고 큰 바람으로 또 메추라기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기도 하셨습니다. 광야에서 반역하였던 고라와 그 가족은 큰 지진으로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원망하며 나온 장로 이백오십 인은 불로 태워버렸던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이 놀라운 일 가운데에 출애굽을 떠올리게 하는 이 일 가운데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이 지나간 후에 세미한 소리가 들립니다. 거기서 엘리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하고 하나님께서 물으십니다. 엘리야가 대답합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다 하나님을 버렸고 선지자들을 죽였습니다. 이제 나 하나, 나 하나 남았습니다. 대답합니다. 그런데 이어진 하나님의 대답이 이렇습니다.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으로 세워라. 예후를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고 엘리사를 너의 후계자로 세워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가운데에 아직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의 사람이 남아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마도 이 대답은, 하나님의 이 대답은 엘리야가 기대하는 대답과는 거리가 먼 대답이었을 것입니다. 죽음의 위험 가운데에 떨며 도망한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분의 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 대답은 엘리야가 기대하는 것과도 전혀 다른 대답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엘리야는 그 순간 하나님께 어떤 대답을 기대하고 있었을까요? 여러분, 이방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의 대결은 정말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거기에 있는 단 한 사람도 아마 엘리야가 승리할 것이다 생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이 놀라운 승리를 허락하시죠. 삼 년 반 만에 가뭄이 멈추는 이 일은 또 어떻습니까? 그런데 엘리야가 겪은 이 놀라운 사건을 통해 아이러니하게도 사람들의 마음이 더 강팍해졌습니다. 이런 일을 겪으면 이쯤 되면 온 백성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와야 하는데 오히려 이세벨이 자기를 죽이겠다고 선포하고 협박하였습니다. 엘리야는 아무도 아무런 저항도 하지 못한 채 도망하는 신세가 되었던 것이죠.
우리는 출애굽기에서 비슷한 이야기를 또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바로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면서도 오히려 마음이 강팍해졌습니다. 바로뿐만 아니었죠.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갈라진 그 홍해 사이로 건너왔음에도 불구하고 마실 물이 없다고 불평했습니다. 반석에서 물이 터져나오는 그 놀라운 일을 경험하면서도, 만나 메추라기 사건을 경험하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그 향수에 젖어 있었습니다. 강한 바람 가운데서도, 큰 지진과 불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다, 거기 계시지 않았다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리고 왜 하나님께서는 아람과 이스라엘 왕을 세우고 후계자를 세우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칠천 명의 사람을 남겨두셨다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러분, 때때로 신앙인으로서 이 땅을 살다 보면 엘리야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 내가 경험한 하나님은 정말로 너무 좋은 분인데 왜 이전과 같이 놀라운 기적으로 그분의 살아계심을, 그분의 통치하심을 드러내지 않으시는 걸까? 홍해가 갈라지는 것과 같은 그런 사건 하나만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올 것만 같은데 왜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실까? 오늘날 같이 많은 교회들이 힘겨워하고 어려워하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은 왜 그렇게 역사하지 않으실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모든 것을 포기하고 저 멀리 유다로, 더 멀리 광야로 도망할 때 하나님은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계셨습니다. 아람과 이스라엘의 왕을 친히 기름 부어 세우셔서 그 땅을 통치할 계획을 세우십니다. 다 죽고 이제 나 하나 남았다 생각하는 그때에 엘리사라는 후계자를 준비해 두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알에게 아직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의 사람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이 일들은 분명 대단히 화려하고 굉장히 멋있어 보이는 사건은 아니었지만 보이지 않는 중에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해서 이어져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떠오른 찬양이 있는데요. 그 찬양을 소개해 드립니다. 김도현 씨라는 분이 작사 작곡한 우리 아버지는 이라는 곡입니다. 그 가사가 이렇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지금도 일하시네. 우리 아버지는 지금도 역사하시네. 눈에 보이지 않아도 쉽게 느낄 수 없어도 우리 아버지는 지금도 일하시네. 여러분, 때로 하나님의 역사는 쓰나미와 같이 우리 삶을 완전히 덮쳐버리고 완전히 뒤흔들어 놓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깊은 물에 침잠해 가듯이 서서히 그러나 완전하게 우리 삶을 덮어버리고 지배하기도 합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어쩌면 엘리야와 같은 마음이 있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단 한 번의 놀라운 사건으로, 단 한 번의 기적과 같은 그 일 하나로. 그러나 앞선 찬양의 가사에서 말하는 것처럼 우리 눈에 보이지 않고 또 쉽게 우리가 느낄 수 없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지 않다 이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시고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우리가 듣지 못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도, 오늘 이 하루도 세미한 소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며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와 동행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눈이 어두워진지 모르고 우리의 귀가 듣지 못하는 것은 모르고 때로 우리도 엘리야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루 세미한 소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그 음성에 귀 기울이고자 하오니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그 뜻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함께하는 이 하루, 이 하루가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그 음성에 귀 기울이며 하나님과 동행하고자 결단하는 능곡교회 모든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